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중앙대학교 사진학과에 합격한 열아홉 살 이은서입니다. 제가 사진이라는 분야에서 최고가 되기 위해서는 어, 우리나라에서 가장 최고라 불리우는 중앙대학교에 입학하는 게 가장 좋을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저는 원래 집에서도 졸업사진이나 이런 기록들을 많이 보는 편이라 사진에 자연스럽게 관심이 생겨서 고등학교 때부터 사진으로 진로를 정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내신 등급이 이 등급 중후반이었습니다. 저는 영어 사 등급, 생활과 윤리 이 등급으로 최저를 마쳤습니다. 이번 실기 주제는 적막이었습니다. 그냥 저의 이야기나 경험들로 쉽게 이야기를 써보려고 했습니다. 음, 저는 학생의 신분이기 때문에 제가 학교에서 느꼈던 적막함을 경험으로 풀어내고 이를 시각화해보겠다는 내용으로 글쓰기를 마무리했습니다. 저는 선이 적막함이 가진 뭔가 음, 정적인 느낌? 이런 것과 유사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선으로 적막을 표현했습니다. 음, 저는 어떤 상황에서도 당황하지 않도록 저만의 루틴을 짜는 편이었습니다. 어, 실기 사십 분을 조금 어떤 장소에서도 비슷하게 마무리할 수 있도록 방식을 만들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멘탈이 약해서 슬럼프가 조금 자주 왔었는데, 어, 딱 한 번 좀 큰 슬럼프가 왔을 때 에이포 용지에 제가 어떤 점이 힘들고 뭐 어떤 점이 고민인지를 다 써서 담당 선생님과 함께 그 종이를 보면서 상담을 했습니다. 먼저 글을 너무 어려운 단어들로 장황하게 쓰려고 하지 않고 어, 쉬운 언어와 학생다운 글을 쓰려고 했고 열 장의 사진을 큰 격차 없이 잘 이끌어 나가려고 했었던 것 같습니다. 아까 개인의 사진을 따로따로 크리틱을 해주시는데 저는 그때 제 사진의 크리틱도 중요하지만 남의 사진의 크리틱을 더 잘 보는 것을 중요시하게 생각했습니다. 첫 번째로 사진 입시는 너무 당연한 거고, 두 번째는 사진에 관련한 다양한 유명하신 분들이 와서 세미나를 열어주시는데 그 부분이 입시뿐만 아니라 사진에 관한 좀 예술적인 생각의 폭을 넓혀주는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음, 사진 실기는 학원에서 시키는 대로 열심히 따라가기만 한다면 큰 문제는 없습니다. 하지만 최저는 자기 스스로의 영역이기 때문에 꼭 최저를 맞추시고 그때 실기를 열심히 해도 늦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